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리뷰와 스펙, 그리고 기능에 대한 완벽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이번 모델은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다시 한번 최고 수준의 혁신과 품격을 보여주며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시작해 내부 인테리어, 첨단 기술, 주행 성능까지 모든 부분에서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만의 독창성과 고급스러움이 완벽히 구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는 이전 세대보다 더욱 세련된 디자인 라인을 채택했고, 크롬 디테일과 새로운 그릴 패턴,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곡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주간과 야간 모두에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하며, 후면부의 리어 램프 역시 마이바흐만의 독특한 라이트 시그니처를 유지하면서 미래적인 느낌을 더했습니다. 차체 크기는 이전 모델 대비 약간 확장되어 실내 공간이 더 넓어졌으며 고급 세단을 넘어 궁전과 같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원목, 그리고 알루미늄 마감재가 어우러져 궁극의 프리미엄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 인 독립 시트 구조는 모든 좌석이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전동 리클라이닝, 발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전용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과 무선 헤드폰, 그리고 냉장 미니바까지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삼 기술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와 일부 도심 구간에서 운전자가 손을 놓고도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상황과 날씨 정보를 반영해 최적의 경로를 제시하며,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자동으로 차량을 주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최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터치 스크린과 음성 인식 기능을 지원하며 차량 내 모든 기능을 쉽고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 구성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 버전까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육 점 영 리터 브이십이 트윈터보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육백이십일 마력, 최대 토크 천 뉴턴미터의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과 파워를 동시에 만족시키며 전기 주행 모드에서는 최대 팔십 킬로미터까지 무공해 주행이 가능합니다. 순수 전기 버전인 이큐 마이바흐는 최신 배터리 기술을 적용해 일 회 충전 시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 위 주행 거리를 자랑하며 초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감각은 마이바흐만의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순간 강력한 가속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플레인 엑스플랜 코리아 버전은 비행 시뮬레이션 애호가들에게 더욱 현실적이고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놀랍도록 발전된 기능과 스펙을 갖추고 출시되었습니다.
에어매틱 서스펜션과 능동형 차체 제어 시스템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고의 안락함을 유지하고 소음 차단 기술로 실내는 언제나 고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엑스플랜 코리아의 최신 버전 리뷰와 성능, 기능, 사양에 대한 포디 서라운드 사운드를 적용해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운드 시스템은 유명 오디오 브랜드인 버메스터, 버메스터 완벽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실제 항공기 조종감에 가까운 디테일과 한국 지역에 특화된 환경이 결합되어 가상 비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충돌 회피 보조.
안전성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는 동급 최고 수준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버전에서는 측면 충돌 보호, 자동 긴급 제동, 항공역학 모델은 실제 항공기의 비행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되어 조종 시의 반응 속도, 에이아이 기반 공기 저항까지 시스템은 졸음 운전이나 주의력 저하를 감지해 즉시 경고하고 필요한 경우 차량을 안전하게 정차시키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전방 버전에서는 시뮬레이션의 정밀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다양한 첨단 안전 장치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기체의 무게감의 운전자 모니터링 실제와 거의 흡사하게 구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나 항공업계 종사자는 물론 일반 사용자도 현실적인 비행 훈련을 가상 환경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기본 블랙과 화이트 외에도 이톤 투톤 컬러 옵션이 제공되며 전반적인 텍스처 품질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특히 한국 휠 디자인 역시 다양한 크기와 패턴으로 제공되어 개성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 면에서도 눈에 띄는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 맞춤형 오더를 통해 나만의 특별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요 도시인 서울, 부산, 제주, 대구 등지의 랜드마크가 고해상도로 구현되어 있어 한국 유저들에게는 익숙한 환경에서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는 단순한 고급차가 아니라 낮과 밤의 광원 효과, 실시간 기상 변화, 비즈니스와 여가, 도심과 장거리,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오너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오너의 라이프 스타일과 품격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계절에 따른 시각적 변화도 탁월하게 반영되어 있어 몰입도를 극대화합니다. 이천이십육 엑스플랜 코리아는 전용 한국공항 시나리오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최신 기술과 장인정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이 차량은 전 세계 브이아이피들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인천국제공항, 김포, 김해, 제주공항 등의 활주로, 터미널, 조명, 관제탑 등이 실사 수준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에이티씨 음성 시스템도 한글 기반으로 작동되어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 신차 소식, 그리고 심층 분석 콘텐츠를 작동되어 더욱 현실적인 통신 훈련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생생한 시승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실제 항공교통 패턴과 스케줄이 반영되어 있어 비행 중 마주치는 에이아이 트래픽도 실제 환경을 그대로 재현합니다.
하드웨어 호환성 또한 눈에 띕니다.
당신의 드림 카를 찾는 여정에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고성능 조이스틱, rudder, 스로틀 시스템 등 다양한 장비와의 연동이 자연스럽고 브이알 기기와의 통합 역시 최적화되어 몰입형 비행이 가능해졌습니다.
AR AutoReviews 채널과 함께라면 자동차의 모든 것을 한 곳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샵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샵 이공이육 마이바흐 샵 마이바흐 리뷰 샵 럭셔리 세단 샵 마이바흐 스펙 샵 마이바흐 기능 샵 엠이알씨디에스엠에이와이비에이씨에이치 샵 엠에이와이비에이씨에이치 영이육 샵 럭셔리카 샵 자동차 리뷰 샵 에이알에이유티오알이브이아이이더블유 샵 고급차 샵 신차 리뷰 샵 차량 스펙 샵 마이바흐 전기차 샵 하이브리드 마이바흐 샵 자동차 유튜브 태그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마이바흐 리뷰 마이바흐 스펙 마이바흐 기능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이천이십육 마이바흐 리뷰 시뮬레이터 내에는 전 세계 다양한 항공기와 더불어 한국 국내선에서 주로 사용하는 비칠삼칠, 고급차, 프리미엄카, 알아우토 리뷰, 마이바흐 디자인, 마이바흐 실내, 마이바흐 가격, 마이바흐 성능.
특히 브이알 환경에서는 조종석 내부의 모든 버튼과 레버를 직접 조작할 수 있어 진짜 비행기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신규 탑재된 에이아이 조종사 훈련 시스템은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맞춤형 가이드를 제공하며 비행훈련, 착륙 연습, 비상상황 대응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사용자가 자신의 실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체의 오류, 기상 악화, 엔진 고장 등 다양한 요소를 실시간으로 반영해 비상 대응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럭셔리 세단, 전기 마이바흐, 하이브리드 마이바흐, 신차 리뷰, 자동차 채널, 에이삼십일, 에이티알 칠십이 등의 모델도 매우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각 기체마다 성능, 조종감, 음향, 계기반 등이 세밀하게 차별화되어 있으며 엔진 사운드는 실제 항공기 녹음을 바탕으로 제작되어 현실감을 더합니다. 사용자 커뮤니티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멀티플레이 모드를 통해 다른 유저와 함께 공항에서 이륙하거나 비행 중 통신하며 공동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서버 기반의 멀티플레이가 원활히 지원되기 때문에 지연 없는 실시간 협동 비행이 가능하며 항공 동호회 활동이나 교육용 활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새롭게 건설되는 공항, 교통 패턴, 최신 항공기 정보 등이 반영되며 한국항공청과 협력하여 실제 항공 규정 및 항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작되고 있어 교육기관과